무, 무가 좀 아린 맛이 있잖아요. 그래서 무를 갈아서 그냥 쓰시는 게 아니라, 안녕하세요. 딸이란 레시피입니다. 오늘 메밀면을 할 텐데요. 메밀면 하면 이제 시중에서 많이 또 사서 드시기도 하고, 가쓰오라든가 뭐 국수 장국 같은 거 그걸 희석해서 드시기도 하는데, 물로 타는 것보다 이 가쓰오를 넣어갖고 하니까 정말 너무 깊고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. 이건 가쓰오 한 이십 그램 되는 양을 여기다 그냥 물에다가 찬물에 그냥 넣어주세요. 이거는 맹물, 어, 여섯 컵 되는 양이고, 끓기 시작하면 약한 불로 한 삼 분 정도 더 끓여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가쓰오를 갖다가 체에 받쳐서 육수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끓고 약한 불에 삼 분 놔두고 놨어요. 그래서 이거를 이런 채반 같은 데다가 이렇게 이제 불 거예요. 그리고 요 물을 이제 잘 식혀두세요. 메밀에 또 무가 좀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물을 갖다 강판에 조금 갈 거예요. 물을. 무가 좀 아린 맛이 있잖아요. 그래서 물을 갈아서 그냥 쓰시는 게 아니라 요 물에다 조금 담가서 이렇게 헹구셔야 돼요. 이렇게 아린 맛도 빠지고 무가 훨씬 더 부드러워져요. 요거는 이제 시중에 파는 국수장국이라는 것도 있고 뭐 쯔유라는 것도 있고 메밀 희석하는 그런 간장이거든요. 요거를 한, 한 반 컵 정도 넣을 거예요. 이게 상표마다 좀 틀려요. 제가 쓰는 거는 칠 대 일로 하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세 컵 반 정도 넣으면 칠 대 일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하고 좀 먹어보니까, 어, 깊은 맛은 있는데 조금 단맛이 부족한 것 같아서 설탕을 제가 한 반 스푼 정도 넣을 거예요. 이거 백설탕인데 이거 반, 반 스푼 정도 넣을 거예요. 혹시 이제 시, 좀 단 게 싫다 그러면 그냥 드셔도 괜찮아요. 근데 이렇게 하니까 더 감칠맛이 있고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다 한 다음에 저는 요거를 식혀서 미리 이렇게 냉동고에다 조금 이렇게 해놨어요. 그러면은 이게 살짝 살얼음이 떼어갖고 정말 맛있거든요. 이제 이렇게 육수가 다 준비되어 있어갖고 제가 이제 국수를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중에 요런 생메밀만 팔잖아요. 이제 요거를 물이 끓으면 넣어갖고 한 삼 분 정도 삶아 주시면 돼요. 삼 분이 됐어요. 그래서 다 삶아져 갖고 네, 바로 찬물에 넣어서 제가 가서 흐른 물에 한 두 번 깨끗이, 국수는 여러, 여러 번 이렇게 씻어야지 더 이렇게 쫀득쫀득하거든요. 바로 씻어오겠습니다. 이제 국수를 이렇게 잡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번 또 닦고 한 번 또 잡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이제 예쁘게 돼요. 이렇게 따로 쳤을 때 조금 먹음직스럽죠. 이렇게 놓으니까요. 저희가 아까 이렇게 얼려놓은 육수를 여기다 두시고 이렇게 부시고요. 그러면 차가운 거 넣으면 면이 더 쫀득쫀득해져요. 차가워져서. 아까 육, 저희가 준비한 육수 양은 한 이 인분 정도 되는 양이에요. 얘가 좀 넉넉히 넣긴 했는데, 요거는 이제 판에 있으시면 넣으면 안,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되고요. 이제 김가루 조금 넣으시고 무순 조금 이렇게 넣을 거예요. 그리고 아까 저희가 해놓은 무즙하고 요거는 와사비예요. 시중에서 파는 그 튜브에 들어간 그 와사비거든요. 그거랑 같이 해서 드시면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가쓰오부 그 국물 내는 게 약간 번거로울 수 있는데 그냥 물로 타서 하는 거랑 많이 맛이 달라요. 메밀 좋아하시는 분은 꼭 한번 해보세요. 추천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